아, 가만히 있자. 여기가 저 삼계탕. 아, 이게 안녕하십니까? 예. 어떤 걸 추천해 주시겠습니까?
어, 저희가 일단 누룽지 삼계탕이니까 누룽지 삼계탕.
아, 그럼 그걸로 하나 주시고, 삼계탕에는 인삼주가 또, 예, 그럼 인삼주를 여기 도꾸리로 일단.
아, 그렇죠. 아, 그거로 드릴까요? 저 인삼 고추가 있는데
아, 아 예? 아, 아, 이, 이거는, 이, 어이구, 이게, 이, 예.
요거는 괜찮으실까요? 금산에서 올라오는 건데 인삼으로 꽃을 만들어서
아, 예, 예. 아, 이게 저 몇 도나 되는, 어, 어이구, 이거, 이 여름에 이걸 먹으면은 직계 가족도 몰라보는 사태가 벌어지, 뭐, 이열치열 아니겠습니까?
이거 지금 삼십 도.
아니, 그러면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거니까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예. 이쁩니다. 아, 이게 도꾸리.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그 한 삼십 도 가까이 되는, 예.
네.
아, 인삼향이 아주 은은합니다. 예. 본 메뉴가 나오기 전에. 예. 원래 저 삼계탕 집에 가면은 맛배기로 한 개 한 잔씩, 예, 이렇게 주시는데, 저도 처음입니다. 병째 시켜 먹는 건. 아, 은은하구만. 어, 음, 전혀 독하지 않아요. 음, 짜 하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음. 음. 아, 좋아. 저희가 이 촬영을 초복과 중복 어, 사이 딱 중간 즈음에, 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특집, 예. <laughs> 삼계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나오기 전에 너무 이거 먹으면 안 돼. 예. 아껴야 돼. 열무김치를 먹어봤는데 아주, 예, 맛이 좋습니다. 어? 설마 인삼김치인가? 무김치인 줄 알았더니, 어? 예, 무입니다.
어이, 예. 뜨거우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이게 또 삼계탕은 또 소금을 찍어 먹어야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어, 구운 소금 비슷한 게, 예, 누룽지 삼계탕이라서 위에 누룽지를 이렇게 얹어 어, 놓으셨구만요. 예. 자, 그러면 이 닭을 어떻게 좀 꺼내서, 어우, 야, 일단 얘를 꺼내서, 예. <laughs> 삼계탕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먹습니다. 예. 우리 저 집사람이 삼계탕을 참 이 닭 종류를 좋아합니다. 예. 오리도 좋아하고. 예. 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laughs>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국물이 걸쭉하게 울면 국물 같아요. 음. 아, 아이고, 잘 어울리네. 홍삼주하고 아주. 어우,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진하지. 음. 음. 새가 공룡의 후손이라는 증거가 요 뼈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공룡에도 이제 존재하는 요 뼈, 예, 요렇게 생긴 뼈. 음. 맛있어요. 음. 쭉쭉 들어가는구나, 그냥. 음.
밥에다가 음, 껍질도 음. 이게 어디 부분인지 모르겠네. 다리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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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이거 야, 어, 고추 무침을 좋아하는 파리네. 왜 이렇게 이쪽에만 있는 거야? 이렇게 하고 좀 날아간대. 계속 반찬 중에 여기에만 지금 파리가 달라붙어요. 음, 어, 삼이 하나 들어있네. 음, 삼계탕이니까. 어, 쑥 어디 갔어? 응? 자꾸 없어져. 음, 어, 날개 하나 있네. 뼈다구 하나 남았고. 닭이 조그마니까 조금 먹다 보니까 없어. 어쩔 수 없이 하나 더 시켜야겠다. 자, 이쯤에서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이거를, 예. 아, 이거 까기 아, 아까운데 이거. 야, 이게 이뻐서. 아, 자, 세 잔에다가 음, 비교를 해봐야죠. 이 가격을 보면은 다섯 배 차이입니다. 물론 양도 이제 이게 더 많겠지만은 때깔도 달라. 오히려 싼 게, 싼 게 더 진해. 자, 싼 거, 비싼 거, 싼 거야, 비싼 거야. 예.
아휴, 야, 이게 다르구나, 야. <laughs> 아, 이게 많이 다른데? <clears throat> 어휴, 진짜 많이 다른데, 이거? 어, 얘, 얘는 색깔만 이런데, 뭐, 뭐라지? 뭐 부담 없이 그냥 술술 넘어가는데, 어, 묵직해. 어, 많이 달라요. 이게 이제 시, 이, 이, 목 넘김이 완전 다르네. 와. 다른 술이에요, 완전히. 오. 오, 달라, 달라. 와, 달라. 음, 역시 딱 마셨을 때 입안에서 식도로 넘어갈 때까지의 그 향도 달라요. 뭐 김 빠질까봐 이게 뚜껑 닫아놔야겠다. 어, 어. 이거 대병 팔만 원짜리 시켜놓고 마시면 이건 신선부럽지 않겠네. 이거 먹고 취하면은, 아유. 다시 이거 먹어볼까? 이거 봐. 사람이 이렇게 간사해. 이거 먹을 때만 해도 그냥 아유 좋네 그러다가 갑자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뭐야? 아유 이렇게 된다니까 사람이 이게. 와, 다르네. 바쁘신데 매번 불러서 죄송합니다. 예.
아니, 아니.
먹다 보니 맛있어서 금방 먹었거든요. 그래서 닭볶음탕 저거 작은 거 저거 일 인분짜리를 하나만 더 해주십시오.
아, 네.
예, 예, 예.
아, 네.
아, 이게 여러분 보시겠지만 이게 때깔이 참 맑아, 이게. 음, 맑죠, 맑어. 아유. 내가 딴 술 같으면 이렇게 들어가지고 막 할 건데 <laughs> 흘릴까봐 잔을 꼭 대고서 이렇게 따르는 거야. 아까워서. 뚜껑도 닫아놔야지. 식도에서 이게, 응? 넘어가면서 위에 달 때까지 그 느낌이 살아있네요, 진짜. 어우, 살아있네. 음. 사실 우리 앞에 찍고 있는 우리 피디분이 또 이것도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따 비교해 보라고 우리 피디분, 예, 맛보라고 좀 남겨놓겠습니다. 요것도 내가 혼자 다 먹으면 맛있어서 혼자 다 먹고 싶은데 욕심꾸러기 같이 다 먹으면 이제 두고두고 날 원망할 것 같아서 요것도 내가 절반 이상 남겨놓겠습니다. <laughs> 아, 뭐, 막, 여러분들 저 얼굴을 봤어야 돼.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앞에서. 예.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이 뚜껑 이따 두 개 비교해봐. 아, 궁금해 죽겠지? 아, 궁금해 죽겠지. 아우, 아주 그냥. 아이고, 알아. 나 이 절대 한 방울도 안 흘릴 거다, 내가. 아우, 흘리고 있다. 아우, 흘리고 있다. 이씨, 짜증난다. 이거, 이게 병이, 병 자체 하자야, 이거는. 아우, 이거 안 흘리고 싶은데 밑으로 막 흘리고 있어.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어이, 어이, 왔어요, 왔어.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혹시 후춧가루 있을까요?
후추를 후추, 후추, 후추. 음. 어우, 난 국물은 이게 낫다. 음. 아유, 이걸 늦게 식히기 잘해서. 확실히 고기도 원래 로스 먼저 먹고 양념 나, 나중에 먹잖아요. 어우, 신의 한 수네. 아, 자, 일단 뜨거운 게, 음, 살짝 건져가지고 식혀놓고 먹어요. 아, 그럼 이천장이 다 까진다고. 음, 좀 큰 닭으로 한 것 같아요. 예. 씹는 맛이 있네요. 음, 맛있어요. 좋은데? 처음처럼 한 병만. 음, 음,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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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또 다음 주를 기다리는 수밖에. <laughs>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아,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